안녕하세요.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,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뿌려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. 제가 지금 도형 시리즈 준비하고 있는데요. 도형 시리즈 준비하기 전에 어머님이 한 분이 구독자님께서 문의를 주셨어요. 4학년 1학기 큰 수를 하는데 아이가 별표 치는 게 너무 많아요. 너무 어려워요. 네, 어떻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? 했어요. 그래서 제가 긴급으로 오늘 큰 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들이 큰 수를 왜 어려워할까요? 네, 그거는 교과서의 흐름에 지금 원인이 있어요. 왜냐하면요, 1학년 1학기 때까지 50가지의 수를 배우고요. 1학년 2학기 때까지 100가지의 수를 공부하게 돼요. 자, 그 다음 2학년 때는 뭐를 배우냐면요. 네, 1학기 때는 세 자릿수. 그 다음 2학년 2학기 때는 네 자릿수를 1000단위까지 공부하게 되지요. 그리고 3학년 때는 바로 5자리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덧셈, 세 자릿수의 덧셈, 뺄셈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돼요. 그리고 나서 갑자기 4학년이 돼서 만 이상, 즉 5자리 이상의 수를, 5자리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5자리 이상의 수를 공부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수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큰 수를 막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아이들은 무엇을 해줘야 되냐면, 네가 지금 공부하는 조 단위까지는 큰 수가 아니야 라를 많이 알려주셔야 돼요. 그럼 그걸 어떻게 알려주시면 좋냐? 좀 수의 확장을 조금 시켜주시면 좋습니다. 어떻게 그러면 수의 확장을 시켜주시냐? 자, 이거 봐요. 0 되게 많죠? <laughs> 이거는 사실 이제 지금 큰 수까지 제가 쭉 한번 적어본 건데요. 얘네들이 다 이름이 있어요. 자, 얘 같은 경우는요. 네, 뭐라고 읽을까요? 네 자릿수. 그래서 얘를 만이라고 읽죠. 만이라고 읽고 우리가 여기까지는 알아요. 그 다음에 여기까지 만이고 여기까지는 뭐라고 읽어요? 억이라고 읽죠. 자, 이렇게 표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보다는 저는 사실 V 표시를 좋아해요. 왜냐면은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1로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표시하는 걸 좋아합니다. 그 다음 만억 조. 그 다음에 만배하면 경이죠. 경, 해, 자, 양, 구, 간. 네, 계속 만 배씩 늘어나는 거예요. 공이 4개씩. 정재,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이름이 있어요. 얘는요, 항하사. 네, <laughs> 여기서부터 이름이 조금 재밌어요. 이승기 아니고 아승기. 네, 그 다음에 나유타. 나타샤 아니고 나유타. 그 다음에 불가사의. 불가사의. 그 다음에 무량대수.
자, 이렇게 큰 수들이 있단 말이에요. 자, 이거는 지금 한자 문화권에서 이제 쓰는 큰 수이고요. 네, 더 다른 거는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이렇게 큰 수 중에 네가 배우는 거는 어디까지? 겨우 여기까지예요. 여기까지 배우는 거예요. 4학년 1학기 때는 조단위뿐이 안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이렇게 큰 수가 있다는 거를 조금 이야기를 해주고 네가 배우는 건 요만큼이야 라는 이야기를 조금 해주시면 아이가 그렇게 이제는 내가 배우는 게 아무것도 아니었네? <laughs> 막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 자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언제 어디에서 나온 얘기냐면요. 조선시대에서 네, 조선시대 수학책이에요. 그게 산학계몽이거든요. 산학계몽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. 근데 이 산학계몽은 우리 여기에서 영향을 받은 책들은 뭐냐면은 중국 원나라 때 산학계몽이라는 책이 있었어요. 그거에서 산학계몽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그거에서 영향을 받은 책이 바로 조선의 산학계몽이고요. 그럼 중국의 원나라의 산학계몽은 어디에서 영향을 받았냐 하면요. 네, 바로 지금 이름에서도 좀 느껴지죠. 이름이 좀 이상하죠. 네. <laughs> 이런 건 뭐냐, 어디에서 영향을 받았냐면 인도의, 네, 고대 인도 불교 경전인 화엄경. 네, 화엄경이라는 책에 영향을 유래가 된 거예요. 화엄경이라는 책에서 유래가 된 내용이에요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런 항하사라는 내용 같은 경우는요. 여기 보시면 항하사 보이시죠? 네, 항하사 같은 얘기는 뭐냐면 인도의 갠지스강 아시죠? 거기에 모래가 모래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끝도 없이 많다, 셀 수 없이 많다는 큰 수를 나타낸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인도 불교 경전 화엄경이라고 그랬죠. 요거 불가사의 같은 경우는 영원히 죽지 않는 부처의 나이에서 나온 말이에요. 자, 그리고 보면요. 무량대수는 뭐냐면 인간으로서 알 수가 없는 매우 큰 수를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한자 문화권에서는 가장 큰 수, 매우 큰 수, 이런 거를 뜻하기도 해요. 그럼 무량대수 제가 한자로 한번 써보면요. 없을 무자예요. 없을 무에 네, 헤아릴 양, 헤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큰, 네, 그 큰 대자 아시죠? 아이고, 네, 큰 수, 헤아릴 수 없는, 헤아릴 수 없는 큰 수. 네, 이런 거 한자 시간 많이 배웠었죠? 그래서 요거를 무량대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는 엄마한테 많이 물어봐요. 엄마, 저기 숫자 중에 제일 큰 게 뭐야? 그러면요, 한자 문화권에서는 어떤 수가 제일 크냐? 아, 무량대수가 제일 큰 수야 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. 그죠? 그래서 요런 이야기 해주시면 좋고요. 근데 이제는 한자 문화권만 아니라 제가 이제는 큰 수에 대해서 아이들이 많이 궁금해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큰 수를 엄마가 어떻게 설명해 주면 좋을지 엄마가 또 여기서 멋지게 얘기해 주시면 너무 좋잖아요. 그죠?
사실 이 지금 산학계몽에도 나와 있지만 수에 대해서 끝이 어딘지를 계속 이제는 현대과학으로 이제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서로 논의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계속 이제는 이론들이 바뀌고 있는데요. 가장 이제는 핫했던 거를 먼저 말씀드리면 아이들이 요거는 이제 수학 도서 많이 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알고 있어요. 얘 이름 뭐예요? 구골. 네, 구골이고요. 얘는 어렵게 쓰면요. 10을 네, 어떻게 해요? 이렇게 100제곱. 즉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어렵죠? 1 옆에 0이 몇 개 있다는 0이 100개가 있다는 아주 큰 수라는 거예요. 1 옆에 0이 100개가 있다는 굉장히 큰 수죠. 이 구골이 사실은 큰 수의 이제는 대명사처럼 되어 있었는데요. 이제 요게 좀 지나면서 제가 계속 연구를 한다 그랬잖아요. 네, 뭐냐면 10의 구골 제곱. 네, 그거를 얘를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구골 플렉스. 그래서 이제는 뭐 수학책 많이 읽고 이런 수학도서 많이 읽는 친구들가 제일 큰 수는 수학 flex야, 구골 flex야 라고 얘기 많이 해요. 그래서 얘를 직접 써보면 구골이라고 쓰고요. 네, 10에 네, 10하고 여기가 구골이어야 되니까 네, 이렇게 굉장히 큰 수죠. 네, 이런 식으로 1이 1 뒤에 0이 구골개 붙어 있는 거예요. 0이 1 뒤에 0이 구골개 붙어 있는 거예요. 정말 굉장히 큰 수를 의미하고 가장 크다라고 얘기했었어요. 그래서 구골 구골 하니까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것 같죠? 네, 우리가 잘 아는 네, 웹사이트, 네, 구글, 그죠? 구글도 사실은 여기에서 네, 전해져 온 말이거든요. 유래된 말인데 여기 구글 창업자가 누구냐면요. 세르게이 브린이라는 사람이에요. 근데 이 사람이 무엇을 만들고 싶었냐 그러면 아주 큰, 정말 큰 숫자만큼 많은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게 하겠다. 네, 나는 정말 많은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게 할 거야. 이 큰 숫자만큼. 그래가지고 구골이라고 이름을 짓고 싶었어요. 야, 구골개만큼 내가 진짜 많은 웹페이지를 서핑할 수 있게 해줄 거야. 그냥 검색 엔진을 만들 거야. 라고 했는데 구글이라고 지려고 했더니 이거는 이미 다른 사람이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구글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이 아, 어떡하지 하다가 오타가 난 거예요. 실수를 한 거예요. 실수. 실수를 한 것이 바로 무엇이 되었다? 구글이 되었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거 보시면 뭐 구글 플렉스 말고도요, 구골 뱅도 있고요. 더 수학적인 의미가 있는 뭐 이런 큰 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그래서 엄마가 어떤 얘기 해주시면 좋으냐면 요새 이제 가장 이제 핫한 건요. 구글 플렉스보다 더 핫한 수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수학적 의미가, 수학적으로 쓸 수 있는 의미가, 네, 안 보이네요. 의미가 있는, 네, 가장 큰 수. 수학적으로 쓸 수 있는 가장 큰 수. 그리고 이거는 기네스북에도 올랐어요. 그러면 이제는 조금 이제 신뢰가 가죠. 기네스북에도 오른 거예요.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, 엄마 이제 다 멋있게 얘기해 주는 거야. 그걸 갖다가 뭐라고 부르냐면 그레이엄수라고 불러. 네, 그레이엄수라고 불러주시면 되고요. 뭐 소문자로도 쓰고, 네, 대문자로도 써요. 네, 그래서 수학적인 가장 큰 수에 대해서 엄마가 조금 멋있게 얘기해 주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랬는데도 또 아이들이 궁금해. 그러면요, 수학적으로 의미가 없는 가장 큰 수는 뭐예요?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. 더 큰 수가 있어요. 있는데요. 여기가 뭐냐면 짜잔! 네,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영어로 쓰면 absolute infinite. 네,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absolute 우리 아시죠? 뭐예요? 네, 분유, 분유, 그죠? 그게 완전한, 뭐 완벽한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럼 인피니트는 무한이라는 뜻이죠. 이건 뭐야? 완벽한 무한? 네, 뭐 절대 무한? 절대 무한? 뭐 완벽한 무한? 뭐 이런 뜻이에요. 완벽한 무한. 네, 완벽한 무한. 그래서 엄마가 이런 얘기 해주시면 돼요. 아, 요새는 네, 한글로 좀 제가 좀 촌스럽게 한번 적어볼게요. <laughs> Absolute infinite야. 근데 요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말씀드릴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기네스북에 올라가거나 수학적 의미가 있는 가장 큰 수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은 무한이라는 건요, 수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재미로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고 그레이엄수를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물어보잖아요. 엄마 세상에서 제일 큰수가 뭐야? 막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많이 물어보는데요. 이런 이야기를 조금 해주시면 우리 엄마 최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도 어떻게 고민 해결되셨나요? 네, 아이한테 큰 수에 무서워하지 마라. 네가 배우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<laughs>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에 100개 달린 것도 있고요. 1이 구골개 달린 것도 있어. 0이 구골개 달린 것도 있어 라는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고민 해결되셨죠? 네, 별표 타파.